할렐루야. 온라인 예배 자리와 그리고 본당에서 예배를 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주님의 평강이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어쩌든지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주님의 평강을 마음껏 풍성히 누릴 수 있기를 다시 한 번 더 축복합니다. 오늘은 새해 첫 주일입니다. 새해가 되어서 여러분 가장 많이 듣는 말이 있다면 희망찬 새해일 것입니다. 참 우리가 매년에마다 새해가 되어지면 희망찬 새해, 희망찬 새해 해가지고 티비나 문구로 우리가 참 많이 보게 되잖아요. 참 이 말은 듣기만 해도 참 우리의 가슴을 뛰게 합니다. 왜냐하면 이 희망을 이야기하니까 그렇죠. 어떤 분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참다운 행복은 우리들이 어떻게 끝을 맺느냐보다 어떻게 시작하느냐에 달려있고 무엇을 소유하느냐보다 무엇을 바라느냐에 달려있다. 참 일리가 있는 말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지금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인하여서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지만 새해에는 희망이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 모두 희망을 가지고 힘차게 새해를 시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희망을 가진다라는 것은요, 우리가 살아있다라는 것을 증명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내일을 꿈꾸고 살아간다면 여러분은 살아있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내일에 대한 꿈도 없이 그냥 어쩔 수 없이 살아가는 분들이 있다면 숨을 쉬고는 있지만 그는 살아있는 사람이 아니라 어찌 보면 다른 말로 죽은 사람이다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희망은 살고 죽는 것을 결정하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다라는 겁니다. 이 차 대전 당시에 빅터 프랭클이라는 유대인 정신과 의사가 있었습니다. 그는 나치의 강제 수용소에서 수년간 고생을 하면서 전쟁이 끝나기를 기다렸죠. 그는 다시금 자유를 얻게 되었고 자기가 수감되어 있는 동안에 겪었던 많은 일들을 정신과 의사의 눈으로 분석을 하여서 참 우리에게 유익한 책들을 펴냈습니다. 그런데 그가 수용소에 갇혀 있을 때에 수감된 사람들 중에서 국제적으로 꽤 알려진 어떤 작곡가를 알고 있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느 날 그 작곡가가 프랭클에게 다가와서 넌지시 이런 이야기를 했대요. 의사 선생님, 제가 긴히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얼마 전에 제가 희한한 꿈을 꿨는데 꿈속에서 누군가가 내게 다가오더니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알고 싶은 게 있으면 무엇이든지 말해봐라, 물어봐라. 그러면 내가 대답해 줄게 라고 이야기를 하길래, 아, 그러면 전쟁이 언제 끝날지, 이 고통스러운 전쟁이 언제 끝날지 알려주십시오 라고 했대요. 그랬더니 그 질문을 했던 대상이 천구백사십오 년 삼월 삼십일이 되면 전쟁이 끝날 거다라고 대답을 했다는 겁니다. 자, 이 말을 하는 작곡가의 이 말을 듣고 프랭클이 언제 꿈꾼인지 다시 물어봤더니 한 달 전쯤에 이 꿈을 꾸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들이 대화를 나누고 있을 때가 천구백사십오 년 삼월 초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며칠만 지나면 그 꿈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전쟁이 끝나고 수용소의 철조망이 열리고 그들이 자유, 자유를 찾을 수 있게 된다라는 이야기인 거예요. 근데 참 신기한 것은 이 말을 하고 있는 그 작곡가의 얼굴이요, 희망으로 가득 차 있더라는 겁니다. 너무나도 밝은 모습으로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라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웬일인지 시간이 흘러서 삼월 말이 다가오는데 수용소 문이 열릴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를 가질 만큼의 전세가 호전되지 않는 겁니다. 물론 천구백사십오 년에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난 건 사실이에요. 수용소 안에서 볼 때는 그러한 일이 일어난다 하더라도 도무지 변화의 징조가 보이지 않는 거죠. 그러다 보니 작곡가는 자꾸 마음이 초조해졌습니다. 그러더니 삼십 일을 하루 앞둔 이십구 일에 결국 사고가 나고 말았습니다. 이 작곡가가 갑자기 고열이 나더니 쓰러져 버린 거예요. 그 다음날 그는 의식을 잃고 횡설수설하다가 그만 세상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병원에서 검사를 해보니까 발진티푸스가 사안이었대요. 여러분, 빅터 프랭클은 이 사건을 이렇게 분석합니다. 사람이 희망을 가지고 있을 때 면역 기능은 활발하게 작동하기 때문에 발진티푸스 균이 들어와도 그 균을 충분히 억제할 수 있다. 그러나 작곡가의 경우 삼십 일이 다 되어가는데도 자기가 꿈에서 들은 예언이 성취될 가망이 전혀 없어 보이니까 절망에 빠지게 되었다. 이제는 도대체 무엇을 믿고 기대하며 살아갈 것인가 라는 마음이 그 작곡가의 마음 가운데 들어오기 시작하자 근심과 불안이 그 마음을 송두리째 사로잡아 버렸다. 그러자 몸속에 있는 면역체계의 기능이 완전히 힘을 잃고서는 발진티푸스의 균을 억제하지 못하고 당하게 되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요, 여러분, 희망을 갖고 사는 사람은 몸의 면역 기능이 활발하게 움직이기 때문에 웬만한 일에도 꺾이지 않는답니다. 그러나 희망을 잃어버린 사람은 어, 어제 아무리 건강했다 해도 오늘은 자신할 수 없는 거예요. 그만큼 희망을 갖고 사느냐 희망을 갖지 못하느냐는 너무나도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희망을 갖는 것은 생명이요, 희망을 잃는 것은 죽음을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희망을 가지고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가 희망을 잃지 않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오늘 읽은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의 마음을 더 정확하게 읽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향해서 발걸음을 옮기고 계셨어요. 이런 예수님을 보는 제자들의 마음은 그야말로 근심과 공포와 낙담으로 뒤범벅이 되어져 있었습니다. 그들은 할 말을 잃고 있었어요. 한숨과 탄식 소리만 간간히 들리는 그런 무겁고 침울한 분위기에 빠져 있었던 거죠. 그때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소망을 주고 위로를 주기 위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부터 십육 장까지의 말씀이 바로 그러한 내용이에요. 이 말씀들 중에 절망적인 이야기는 없습니다. 그 중에서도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이 절의 말씀은 희망이라는 반지의 다이아몬드와 같다 할 만큼 아주 중요한 말씀이죠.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아멘. 예수님께서 진실로 진실로라는 그런 말씀을까지 하시면서 이 말씀을 표현하셨다라는 것은 우리에게, 제자들에게 이 말씀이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십이 절의 이 말씀은 내가 떠나고 나면 내가 하는 일을 이제는 너희가 하게 된다. 제자들이 하게 되어진다. 그리고 더 나아가 내가 한 일보다 더 큰 것도 너희들이 하게 될 것이다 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얼마나 희망찬 말씀입니까? 예수님은 세상에 계실 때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 가르치시고 전파하시고 치료하시는 일들을 하셨습니다. 죄와 죽음과 저주 아래 놓여있는 인생에게 하늘의 복음을 들려주셨어요. 그들이 하나님의 거룩한 새 생명을 얻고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예수 그리스도와 살 수 있는 영생을 주시기까지 하셨습니다. 이것이 주님이 이 땅에서 하신 일이에요. 그런데 이제 예수님이 떠나고 나시면 이 영광스러운 일을 제자들이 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더 나아가서 예수님은 제자들이 자신이 하셨던 그 일보다 더 큰 일들을 하게 될 것이다라고까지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물론 예수님이 하신 그 십자가의 사역과 부활과 승천의 일은 인간으로서는 할 수 없는 겁니다. 그러나 여기서 주님이 하신 일이라는 것은 십자가를 지고 부활하고 승천하시는 예수님만의 그 고유한 사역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무엇을 이야기하는 겁니까? 바로 복음을 전하는 사역을 이야기하시는 거죠. 실제로 여러분, 주님이 하신 일보다 더 큰 일을 할 것이다 라는 그 예수님의 예언은 그대로 제자들의 삶을 통해서 적중이 되어집니다. 예수님이 성령을 보내주셔서 모든 제자들이 성령 충만함과 능력을 받아서 여러분 얼마나 많은 일들을 감당했습니까? 그들은 예수님이 하신 것처럼 전파하고 가르치고 치료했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하신 일과는 비교도 안 되는 더 큰 일들도 감당했습니다.
세상에 계실 동안 예수님의 행동은요, 팔레스틴 그 지역에 한정되어져 있었어요. 이 지역은 여러분 우리나라로 말하면은 경상도에다가 강원도 일부를 포함한 정도밖에 안 되는 좁은 땅인 거예요. 예수님은 평생 그 좁은 땅을 오르락 내리락 하시면서 복음을 전하시고 병자를 고치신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이 한참 인기 절정에 있을 때에는 수만 명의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따라다녔지만 나중에 예수님의 신분이 위태로워졌을 때에는 그 모든 사람들이 다 떠나가 버리고 예수님을 향해 돌을 던졌습니다. 예수님은 비판의 대상이 되어져 버린 거죠. 마지막까지 예수님 곁에 붙어 있었던 사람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면에서 예수님이 세상에 계실 때 하신 일은 전체적으로 보면, 인간적인 눈으로 보면 굉장히 작아 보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제자들이 한 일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의 고유한 예수님으로서만 할 수 있는 그 사역을 이야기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복음을 전하는 그 모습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 보면 예수님이 그들에게 뭐라고 얘기하셨어요? 모든 족속을 제자로 삼는 일을 너희들이 하게 될 것이다. 예수님은 열두 명의 제자를 세우셨어요. 근데 예수님의 제자들을 통해서 모든 족속을 제자로 삼는 일을 하게 될 것이다. 실제로 그러한 일들이 일어났죠. 그들은 유대 나라에만 얽매이지 않았습니다. 모든 나라와 모든 족속을 사역의 대상으로 삼고 일했던 거예요. 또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에 보면 그들은 온 천하에 다니면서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했습니다. 제자들이 하는 모든 사역은 그야말로 세계적인 것이었어요. 이런 면에서 볼 때 제자들이 예수님보다 더 큰 일을 했다라고 말해도 잘못된 것이 아니다라는 거죠. 그뿐만이 아닙니다. 베드로는 예루살렘에서 성령 충만함을 받고 복음을 전해서 삼천 명이 회개하고 돌아오게 만들었습니다. 남자만 삼천 명이에요. 그러니까 아이들까지 합치면, 부녀자들까지 합치면 만 오천 명이 되지 않을까 정도로 생각까지 합니다. 이렇게 엄청난 사람들이 한 번 설교할 때 가슴을 치고 회개하고 돌아왔으니 여러분 얼마나 대단한 일입니까? 이런 놀라운 일들을 감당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얘기하는 거예요. 자기 일보다 더 큰 일을 하리라. 그 예수님의 말씀은 그대로 제자들의 삶 가운데에서 이루어졌다라고 보는 것이죠. 예수님은 희망을 가지라고 말씀하시면서 근심이 기쁨이 되고 통곡이 찬송하는 변화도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이십 절과 이십일 절 오늘 본문의 말씀 한 번 더 읽어볼까요? 이십 절과 이십일 절입니다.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상은 기뻐하리라. 너희는 근심하겠으나 너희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여자가 해산하게 되면 그때가 이르렀으므로 근심하나 아기를 낳으면 세상에 사람 난 기쁨으로 말미암아 그 고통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기 위해서 끌려가실 때 제자들은 곡하고 애통할 것입니다. 그러나 반면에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세상은 오히려 기뻐하겠죠. 그러나 주님은 기가 막힌 역전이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금은 그 일이 근심될지 모르나 나중에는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제자들의 근심이 해산하는 여자의 근심과 같다라고까지 말씀하세요. 여러분, 아기를 낳으려고 병원에 들어가는 산모가 어떤 마음입니까? 불안하잖아요. 걱정되잖아요. 내가 어떻게 그 고통을 참나? 내가 애를 잘 낳을 수는 있을까? 라면서 불안에 떨면서 근심하죠. 그러다가 수술실에 들어가서 아기가 에 하고 우는 소리가 들리면 그때부터 어떻게 됩니까? 마음속에 있던 그 모든 근심은 눈 녹듯 다 사라져버립니다. 제자들의 근심이 이와 같다라는 거예요. 내가 십자가에 못 박힌다고 해서 너희들이 지금은 근심하고 고통스러워하지만 그것은 마치 해산하는 여인의 근심과 같다. 이제 때가 온다. 너희들이 뛰면서 내가 하는 일을 하고 내가 한 일보다 더 큰 일을 해내는 그 기쁨의 날이 올 것이다. 할렐루야. 이십이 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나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무슨 말입니까? 주님을 다시금 만나게 될 텐데 무엇 때문에 근심하고 절망하냐라는 이야기인 거예요. 이제 우리에게 대단히 중요한 문제가 이제 하나 남았습니다. 뭐냐면 지금까지 우리는 본문 말씀이 근심에 빠진 제자들에게 주신 위로의 말씀이요 소망의 말씀이다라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우리는 이 모든 말씀을, 말씀을 듣고 보면서 인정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 말씀이 오늘 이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는 불안과 걱정으로 잠 못 이루며 살아가는 나와 무슨 관계가 있냐라는 것이죠. 주님이 제자들에게 하신 이 말씀을 우리 자신에게도 들려주시는 말씀으로 단정해도 됩니까? 제자들에게 희망을 주신 이 말씀이 나와 상관이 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근거가 뭐냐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 문제를 풀어야 되겠죠. 이 문제에 대한 대답이 바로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이 절, 방금 읽었던, 좀 전에 읽었던 그 말씀이 그대로 나와 있어요. 다시 한 번 더 읽어봅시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이 절 말씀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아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라는 말만 들으면 이 말씀이 제자들에게만 말씀하시는 것 같아 보입니다. 그러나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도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라는 이 말씀을 보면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우리는 금방 발견하게 되죠. 다른 번역본을 보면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나를 믿는 자는 이라는 말 대신에 나를 믿는 자는 누구든지, 나를 믿는 자는 누구든지, 누구든지에게는 여러분 제자들뿐만 아니라 예수를 믿고 예수를 자신의 구주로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포함되어져 있는 거예요. 따라서 여러분, 우리는 말씀을 이렇게 읽을 수 있어야 됩니다. 예수를 믿는 나는 주님이 하는 일을 하게 될 것이요 또한 그보다 더 큰 것도 하게 될 것이니라. 근심에 빠져 있는 제자들을 위로하고 희망을 주기 위해서 주신 이 말씀을 답답한 세상 앞에 놓, 세상을 앞에 놓고 불안해하고 걱정하는 우리를 위해 주신 말씀으로 받아도 전혀 문제가 없다라는 것이죠. 할렐루야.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난 다음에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이 세상에서 존, 생존하기 위해서 꿈틀거리며 씨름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것은 이방인들에게나 해당되어지는 이야기예요. 마태복음 육 장에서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왜 너희가 염려하느냐? 공중의 새를 보라, 들의 백합화를 보라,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지 말라. 이것들은 다 이방 사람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걱정하는 것이다. 그런 것에 마음을 두어서는 안 된다. 더 큰 일을 바라보라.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방 사람들이 걱정하고 먹고 마시는 것을 내가 다 알아서 해결해 줄 것이다. 그러므로 너희는 큰 꿈을 가져라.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겠다라는 꿈을 가져라. 그의 나라와 그의 의란 것은 여러분 다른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하신 일과 예수님이 하신 것보다 더 큰 그 일이 곧 그의 나라와 그의 의인 것입니다. 우리는 그 일을 항상 제일 먼저 앞세우는 하나님의 자녀들이요 예수님의 제자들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사는 것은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일들을 감당하기 위해서예요. 그저 살아남기 위해서 하루하루를 힘들게 살아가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우리는 예수님이 세상을 구원하시고자 가르치시고 전파하시고 치료하셨던 바로 그 일을 하기 위해 존재한 사람들입니다. 로마서 십칠, 아니 십사 장 칠 절과 팔 절을 보십시오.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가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해 살겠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나를 위하여라는 명제가 이미 십자가에, 십자가와 함께 매장된 사람들입니다. 전에는 예수님을 안 믿었을 때에는 만사가 나를 위하여였습니다. 나를 위하여 먹고 나를 위하여 일하고 나를, 위, 먹, 나를 위하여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나 십자가에서 옛사람이 죽고 예수와 함께 새 사람으로 태어난 후로는 나를 위하여라는 명제가 우리의 삶 가운데 사라져 버린 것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새로 태어난 우리에게는 주를 위하여라는 명제만 있을 뿐입니다. 우리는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 죽습니다. 이 말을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이 절에 비추어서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나는 살아도 주님이 하신 그 일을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님이 하신 그 일을 위하여 죽는다. 그러므로 내가 사나 죽으나 나는 주님의 일을 위해서 살고 죽는 사람이다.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가운데 아직 예수님을 믿지 않는 그런 분들이 계실 수도 있어요. 가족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나와야 되는 그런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 분들은 아마 오늘 이 말씀이 듣기가 힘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분명히 기억하십시오. 예수님을 믿는 그 순간부터 우리는 나를 위하여라는 그 말을 완전히 잊어버려야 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라는 말만이 우리의 삶의 중심이 되어야 합니다. 직장 생활에서도 예수님을, 예수님의 일을 하기 위해 나아가는 것이고, 가정생활에서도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의 명제가 뒤바뀌어야 되는 것이 정상인 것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희망을 주시고자 너희들은 조금 있으면 내가 한 일을 할 것이고 내가 한 일보다 더 큰 일이라, 일을 할 것이다 라고 하신 이 말씀은 바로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말씀이요 희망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희망은 아무나 갖는 것이 아닙니다. 막연한 어떤 것을 바라본다고 해서 자동적으로 희망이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인생을 사는 목적이 분명한 사람, 내가 누구를 위해 또 무엇을 위해 살기를 원하는가에 대한 대답을 얻는 사람만이 희망을 가질 수 있는 거죠. 언젠가 프랑스에서 여론조사를 했는데 응답한 사람의 팔십구 퍼센트, 곧 열의 아홉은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희망을 가지고 살아가기 위해서는 무엇인가가 필요한데 나는 아직도 그것을 찾지 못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무언가 자신의 생을 불태우고 싶은데 그만한 가치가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아직 찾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열의 아홉이. 그들 중에 육십칠 퍼센트에 해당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것이 무엇이든 찾기만 하면 자기의 생명을 다 걸겠다.
여러분, 이게 비단 프랑스의 이야기이겠습니까? 바로 우리의 이야기이기도 하지 않습니까? 인생이 겉으로 봐서는 모두 무언가를 위해서 뛰는 것 같지만 속을 들여다보면 얼마나 공허한지 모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할지도 모른 채 그렇게 절망에 빠져서 살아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다릅니다. 우리는 그 무엇을 찾은 사람들입니다. 찾는 사람이 아니라 찾은 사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하신 일이 곧 우리 생의 목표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일, 곧 온 세상을 구원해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로 바꾸는 그 일을 위해 부름받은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이 일이 우리의 생명을 걸 만큼 가치가 있다는 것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를 위하여라는 명제 대신에 예수를 위하여라는 명제를 위해, 이 세상을 위하여라는 명제 대신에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라는 분명한 명제를 위해서 인생을 불태우는 사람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철학자 니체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왜 사는지를 아는 사람은 어떤 고난도 이겨낼 수 있다. 목숨이라도 기꺼이 걸 만큼 가치 있는 목표를 찾은 사람은 웬만하면 웬만한 근심이나 걱정은 끄떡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지금 우리에게 다가온 코로나십구의 이 위기도 마찬가지인 겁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일을 위해서라면 목숨까지도 아끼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 어떤 어려움이 닥쳐와도 근심을 이겨낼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 안에 보면은요, 그런 분들이 있어요. 나 같은 것이 뭐라고 주의 일을 합니까? 나 같은 것이 무슨 큰 기대와 꿈을 가질 수 있습니까? 하루하루 먹고 사는 것도 벅차니 굶어 죽지만 않으면 좋겠다, 남에게 빌어먹지만 않으면 좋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이렇게 자기를 비하하면서 컴플렉스를 안고 씨름하는 분들이 너무 많이 있어요. 겉보기에는 믿음이 좋은 것 같지만 속으로는 이러한 컴플렉스로 열병을 앓고 있는 거죠. 우리 성도님들 중에서 이러한 분들이 있다면 이 시간 성령 하나님께서 치유하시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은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장관이 되어야만 나의 일을 할 수 있고 적어도 아파트 육십 평 이상에 사는 자라야 큰 일을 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성경 어디에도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세상의 기준에 합해야 나의 일을 할 수 있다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조건은 단 하나입니다. 나를 믿으면 할 수 있다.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지금 여러분의 마음에 자리 잡고 있는 그 컴플렉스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물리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무슨 직업을 가지든 신분이 어떠하든 상관이 없습니다. 우리 모두는 주님의 일을 하는 사람이요, 주님이 하신 일보다 더 큰 일을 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우리의 숨통을 조여도 우리는 주눅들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의 상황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주님의 일들을 바라보면 됩니다. 그것을 위해 기도하고 노력하면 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 일을 위해 필요한 것을 하나님 앞에 구하면 하나님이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그것이 때로는 물질일 수도 있고 건강일 수도 있습니다. 주의 일을 하기 위해 그 모든 것들을 구한다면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아시고 세상 사람들이 누리지 못하는 그 놀라운 축복을 누리게 하실 줄 믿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새해에는 주님이 주신 이 희망을 가지고 힘차게 나아가는 우리 모든 대산의 가족들 다 되어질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찬송가 삼백구십.